자, 여러분, 오늘 수업을 시작할 겁니다. 오늘은 국어 시간.
네.
아, 국어 진짜. 난 너무 싫은데. 어이, 잠깐만! 떠들지 마. 조용히 해. 절대 안 돼. 아까 쉬는 시간에 갔어야지.
저희 지금 일 교시인데요.
무슨 소리야, 지금 이 교시인 거 안 보여, 저 옆에? 일 교시 수학이었잖아. 거기 라바카!
어,
너!
네.
너 자꾸 떠드는 거 같다, 수업 시간에. 떠드는 게 아니야.
아니에요.
밑에서 뭐 자꾸 만지작만지작 거리고 있는 것 같다.
아, 그게 오늘 시험 보잖아요. 어.
시험을 보는데 왜 만지작만지작 거리지? 어쨌든 오늘 수행평가 시작한다.
네.
다 시험지 받도록.
네, 피, 어, 여, 어?
어이, 어이, 너 시험지?
네.
시험지, 너는 그냥 시험지인데 왜 시험지야? 너 몸으로, 넌 너 몸으로 시험 봐.
네.
그냥 너 몸으로 시험 보는 게 낫겠어. 자, 그럼 시험 시작한다. 빨리!
어,
자, 다 시험 다 했나?
네.
그러면
아니요, 저 아직 못했어요.
그냥 내 시간 다 됐어.
그, 어, 그냥 하면 진짜 하면 돼요.
안 돼. 통통, 통통이!
제가 한, 네?
너 회장이니까 빨리 애들 시험지 다 걷어.
저희 이름이 다 통통인데, 예? 금색깔 통통, 아니, 금색깔 통통이 아니면 노란 색깔 통통이에요.
누가 회장인지 너희 둘 중에 몰라? 어?
금색깔이요.
이 금색깔 너 이름을, 너 이름이 퉁퉁이고, 그리고 갈색깔은 둥둥이잖아. 정신 안 차려?
예, 선생님, 저희 엄마가 이제 갈색깔을 통통이라고 하라고 했고, 어, 금색깔 둥둥이라고 하라고 했거든요.
그럼 둥둥이 말 시험지 애들 다 걷어.
네, 다 거든. 선생님, 여기요.
아, 근데 선생님, 저는 몸에다가 시험을 봤는데, 그럼 몸에다가 시험 봤는데 그건 어떻게 해요? 어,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 너는 그냥 백 점.
이걸 줬다고 해야 하나? 잠깐만, 선생님, 근데 저 종이잖아요. 니는 뭔 종이야, 종이가 다이아니? 넌 그냥 조용히 하는 게 낫겠어. 어, 씨, 나한테만 저래, 씨. 뭐라고? 어, 아닙니다. 자, 그럼 쉬는 시간이다. 다들 놀아라!
네. 네.
아니, 선생님은 왜 자꾸 나한테만 그러시는 거임? 몰라, 나 맨날 백 점이야, 맨날 백 점. 나 빵점을 맞아본 적이 없다니깐. 야, 근데 빵점 안 맞으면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좋은 거지. 나 라바카. 다시 한, 난 말하는데 백 점 따윈 중요하지 않다. 뭔 소리야? 백 점 따윈 중요하지 않다. 뭔, 뭔 소리야? 백 점 따윈 중요하지 않다. 그럼 뭔 소리냐고? 그러니까 백 점 따윈 중요하지 않다고. 아니 진짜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그건 나도 몰라. 아니 어쩜 다 너무해. 그건 나도 몰라. 너 좀 빠져. 어, 미안해. 빠질게. 그럼 왜 이렇게 말을 잘 들어, 씨. 얘들아, 근데 쉬는 시간 오 분 남았는데 뭐 할래? 할리갈리 하실? 할리갈리? 오케이. 라바카 너 빠져, 씨. 준비 시작. 음. 어, 나이스! 어, 이건 내 거. 응, 나이스. 응, 내 거. 어. 여기 똥을 누르면 되는 거다. 똥이 아니야, 종이다. 띡띡. 오, 오, 나이스! 이게 나, 뚱뚱이. 결혼은 못했지만. 너 중학생이야. 어. 중학생인 줄? 아, 역시다. 김퉁퉁. 나야. 후. 얘들아, 쉬는 시간 끝났다. 아이, 깜짝아. 네. 수업 시간 하겠, 수업 시작하겠다. 자, 오늘 사회. 사회책 백십칠 쪽.
아, 있잖아요. 다이아 있잖아요. 다이아 직업. 네, 선생님 보고 잘생겼대요.
아니라고.
맨날 백 점이야. 나도 한번 바짝 맞아보고 싶다.
도대체 뭔 말, 그게 도, 도대체 무슨 말?
네.
잠깐만. 그렇다고 진짜 둘 다 내 욕한 거 아니야?
너, 너, 어쨌든, 야, 시험지.
네.
너, 너 끝나고, 너 끝나고, 좀 남아.
그,
그딴 건 중요하지 않다. 아니, 라바카 넌 좀 빠져. 어쨌든 수업 시간, 수업 시작하겠다. 자, 오늘 우리가 교통에 대해서 배우고 있지.
네.
교통을 말해볼 사람.
저요.
오케이. 라바, 아, 라바카래. 자, 너 시험지.
교통은 댓글, 아니 댓글 선생님. 교통은 차량이나 오토바이나 그런 걸 말하는 뜻입니다.
그거 말고 교통에, 교통에 뭐가, 뭐뭐가 포함되는지 말해보란 건데. 시험지 다시 말해봐. 교통에 뭐뭐가 있는지.
교통에는 음, 카니발이랑 헬기랑 헬리콥터랑 자동 예?
한 개만 말해. 한 개만 말하고.
헬리콥터요.
오케이. 자, 그러면 책에다
선생님, 저도 발표할래요. 저도.
헬리콥터하고 적으세요.
네?
책에다가 다 헬리콥터하고 적어, 적으세요.
적었어요. 적었어요.
그리고
선생님, 헬리콥터가 핸드 앞할 때 어이, 어이예요, 어이예요?
어이,
네. 스톱. 네, 이읍 받침이에요? 피읍 받침이에요?
비읍.
에, 선생님,
어.
왜 헬리콥터는 왜 이름이 헬리콥터예요?
그거 어떻게 알아, 내가.
응, 다 몰라서 진짜 선생님.
그럼 니는 왜 몰라?
저는요, 학생이니까요.
그러면 선생님은 그것도 아직 안 배웠어.
나 라바카. 난 따위 중요하지 않다. 선생님도 중요하지 않다. 친구들도 중요하지 않다.
라바카야. 너 끝나고 방망이 좀 맞자.
나
진짜 저, 저놈 진짜 왜 저러냐. 이유.
그래도 나 라바카.
그만해라 좀! 수업 시간이다!
동두야. 나 라바카.
아, 그럼 선생님 제 파는 거 어때요?
동두야.
좋아, 제 팔자. 난 라바카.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남자. 선생님.
정신 나간 것 같아요. 조퇴시키면 안 돼요? 난 라바카. 너희보다 똑똑하다. 난 라바카. 잘생겼다. 진짜 쟤 왕자병 걸린 거 아니야, 얘들아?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시험지. Yes, my 시험지. Yes라고? Yes, my 시험지. Yes란 거야, 아니한 거야? Yes. 일단 정신 나간 것 같은데요? 어쩔 수 없군. 다 팔아야겠다. 다 얼굴에 낙서를 해주마! 이 녀석들!